안녕하세요. 영어토스하는 에이미쌤입니다. 제가 약 몇 주 전에 will not, won't의 발음을 알려드린 적이 있어요. 그 영상에 댓글이 달렸습니다. 댓글 소개를 잠시 해드리자면 3주 전에 현이라는 분께서 won't 발음 너무너무너무너무 어려워요 하면서 너무를 4번이나 써주셨고요. 문장으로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보통 속도로 말할 때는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질문 주셨습니다. 그것에 관한 대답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won't 발음만 한정지어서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제가 오늘 말하고 싶은 것은요. 조동사의 발음을 어떻게 우리가 해야 될 것인가, 그리고 조동사 not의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조동사는 발음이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발음이 굉장히 약하게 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나는 할 수 있어 얘기할 때 I can do it, I can do it 이런 식으로 can을 되게 크게 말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 조동사는 굉장히 짧고 되게 약하게 발음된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I can do it이 아니고 I can do it. I can do it. 여기에서 의미어인 do만 되게 길게 그리고 강하게 발음되는 것인데요. 대명사인 I, it은 굉장히 작게 발음되고요. 조동사 마찬가지 짧고 작게 발음됩니다. 그래서 do만 굉장히 길고 강하게 발음되는 거죠. I can do it. I can do it. 자, 그런데 조동사에 not이 붙는다면 이 조동사의 not은 되게 길게 발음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난 그거 못하겠어 라는 말을 하고 싶다면 I can't do it. I can't do it. 못하겠다, can't. 좋아. 그리고 하다라는 do의 그 동사가 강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I can't do it. I can't do it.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조동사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현희님이 질문 주신 것처럼 won't는요, 문장 안에서 되게 길게 발음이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you believe this. You believe this. 넌 이거 믿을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면 you will이 아니고 대명사인 you 그리고 조동사인 will이 되게 짧고 약하게 발음돼서 you believe this. You believe this. 이렇게 발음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야, 너 이거 믿지 못할 거야. 이런 표현으로 얘기하고 싶다면 will not의 축약형 won't를 발음하시게 되는데요. 이건 길게 강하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won't 배운 것처럼 이렇게 또박또박 큰 소리로 이걸 발음해 주시면 되겠죠? You won't believe it. You won't believe it. 이런 식으로요. 다른 예시도 볼게요. 너 밖에 추우니까 코트 가져와, 코트 가져와. You should bring your coat. You should bring your coat. 이런 식으로 발음되겠습니다. You should는 발음이 굉장히 약하게 그리고 짧게 나고요. Bring이란 동사는 굉장히 길게 발음 나고요. Your라는 소유격은 짧게 그리고 coat라는 의미어는 길게 발음되겠습니다. You should bring your coat. You should bring your coat. 그런데 야, 코트 되게 무거워. 코트 들고 오지 마. 이런 식으로 should not의 축약형 shouldn't를 발음하신다면요. 굉장히 길게 발음하시면 되는데요. You shouldn't bring your coat. You shouldn't bring your coat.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레슨은요. 조동사는 발음을 되게 짧고 약하게 한다 였고요. 조동사의 부정형은 길게 그리고 또박또박하게 발음해 주시면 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will not을 배웠을 때도 won't, won't 이렇게 배운 식으로 큰 소리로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혹시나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Bye!